안녕하세요. 인천다육입니다. 휴가철입니다. 매장 임시특가로 오늘 세일 판매하는 아이들, 헐값 판매하는 아이들 많습니다. 저희 매장 택배 안됩니다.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야 되고요. 오시면 적혀있는 가격이 현금 삼십 퍼센트, 카드는 이십 퍼센트 할인 적용되는데, 이 검은색 숫자는 전에 판매했던 금액이고 빨간색 숫자는 가격 다운돼서 판매하는 아이들입니다. 한정 수량입니다. 어, 요 아이들은 한 시, 자, 오후 한 시에 오시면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신상 다육이들은 소개, 아, 열두 시부터 영상 올라가는 대로 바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한 시고요. 신상 다육이들은 지금 매장에 깔려 있는데요. 그 아이들은 오시는 순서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휴가철 매장 임시특가인데 지금 수량도 많고 물량도 제법 됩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한정으로 드리는 거고요. 지금 이제 여름 지나면 가을 되면은 본래 가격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거의 시세의 절반 이하의 가격에 할인까지 들어가면 엄청난 가격 폭락입니다. 자, 이 적혀있는 금액이 거의 반가격 이하고요. 여기서 또 추가로 삼십 퍼센트, 현금은 삼십 퍼센트 할인, 카드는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갑니다. 만 원 이상 구매하실 때 할인 들어가고요. 펄베르난타, 펄베르나타의 펄베르나타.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반가격에 다운시켜서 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이거는 두들레아 종류인데 이제 이달 말부터는 서서히 깨어나는 아이들인데요. 얘는 입변이 있는 아이입니다. 수량은 두 개고요. 만 이천육백 원에 펄베르나타. 초창기는 사, 오만 원 했던 아이입니다. 얘는 에테리아 한몸 자연군생으로 나온 아이 삼만 원짜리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입니다. 거의. 와, 에테리아를 이 세상에 칠천 원에 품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심원금은 두 개 남아있습니다. 예, 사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뭐야? 할인가 만 오백 원입니다. 시몬금 삼 반금입니다. 현금가 만 오백 원에 수량 두 개. 퀸즈 마리아 그 요거 백금으로 나온 아이인데요. 만 팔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 구천 원에 할인가 육천삼백 원. 대박. 육천삼백 원 시세 삼분의 일 가격입니다. 퀸즈 마리아 금. 얘는 비엘라 젤리 만원에 다운시켜서 현금가 칠천 원에 삼분의 일 가격에 시세 삼분의 일 가격입니다. 비엘라 젤리 수량 세 개고요. 스틸철화 현금가 이천백 원, 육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이천백 원에 수량은 세 개입니다. 요거는 한정 수량입니다. 수량은 계속 할 수는 없고요. 저희가 폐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 한정 수량으로 세 개만 이천백 원에 드리는데 쌩얼도 달려있습니다. 빨갛게 물 들어가면 예쁜 아이. 엔젤리나스금은 수량, 아, 스틸철화는 네 개고요. 엔젤리나스금은 두 개입니다. 사천구백 원.
뭐 하자는 거야? 사천구백 원. 어, 얘 또 핑크하게 물 들어가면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백금으로 나온 아이 사천구백 원에 두 개. 석화 기린 금 현금가 칠천 원. 이것도 어, 선인장 금 종류인데요. 와, 너무 이쁘다 색감. 요것도 핑크하게 또 물 들어, 물도 들어갑니다. 석화 기린 금 두 개 칠천 원. 백봉은 만원짜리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백봉이 지금 클 때입니다. 생육기인데 삼천오백 원. 자, 백봉 목질화된 아이 삼천오백 원에 수량 네 개입니다. 요 아이 이제 이 가격에 구매 못하십니다. 백봉 삼천오백 원. 얘는 오렌지 멀로 군생인데요. 와, 웬일이야. 이렇게 예쁜 아이가 오천육백 원이야. 삼두 군생. 얘네 얼굴 이상하네. 뭐지? 철화가 되려나? 요거 삼천오백, 아니, 오천육백 원. 오천육백 원. 만 오천 원짜리를 오천육백 원에 삼두 군생. 와, 요 아이는 좀 물을 안 줘서 애들이 좀 쪼글쪼글한데요. 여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 이 주만 굶겼다가 물 주면 빵빵해집니다. 사치 군생. 와, 얘가 무슨 사천이백 원밖에 안 하냐고요. 머리 하나당 사천이백 원 봐도 될 것 같은데, 와, 세상에 이렇게 푸짐한 군생을 얘가 철화가 됐다가 풀어진 것 같아요. 우와, 사천이백 원. 에보니 에스피 이천팔백 원. 에보니 에스피 손톱 너무 예쁘죠? 어휴, 뾰족하니 너무 예쁩니다. 에보니 에스피 얘는 쌍두예요. 쌍두나 외두나 모두 동일하게 이천팔백 원. 뭐 하자는 거야? 얘도 있습니다. 얘는 약간 봉황 스타일 같고 피망 들어가는 스타일인데요. 이천팔백 원. 첼로 금 칠천 원. 첼로 금이 칠천 원이라고? 우와, 일반 첼로도 가격이 있는데 첼로 금이 칠천 원 쌍두. 요 아이도 칠천 원입니다. 와, 얘는 더 이쁘다. 와, 칠천 원. 요 아이는 에보니 에스피 금종자 사천이백 원입니다. 사천이백 원에 두 개가 나와 있고요. 요 아이는 아메치스 금입니다. 이거 이십만 원짜리인데요. 시세는 더합니다. 얘를 삼만 오천 원에, 삼만 오천 원에 아메치스 금 군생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얘는 크리스토프 오천 원에 할인가 삼천오백 원입니다. 크리스토프는 이제 나중에 빨갛게 또 각이 나오면서 물이, 아니, 하얗게 줄각 나오면서 물이 들어가는 아이인데요. 크리스토프 삼천오백 원에 요 아이 마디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음, 삼천오백 원. 호주 캡틴 A도 삼천오백 원입니다. 와, 요거 자구 내주면서 나중에 가을 되면 빨갛게 물 들어가서 예쁜 아이고요. 블, 어, 미국 블루라이트 삼천오백 원에 수량 세 개. 얘가 물 들어가면 형광빛 빨강으로 물이 들어가면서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미국 블루라이트 삼천오백 원. 음, 백록젤리가 왜 또 더 떨어졌냐?
백록젤리가 더 떨어졌습니다. 이천백 원. 요 아이 가을에 식재하시고 새뿌리 내리면 얼굴 예뻐집니다. 백록젤리 이천백 원에 여섯 개. 크림앤라임을 왜 싸게 파냐고. 이렇게 예쁜 아이를 삼천오백 원에. 와, 크림앤라임 환엽으로 도톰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여기 나중에 살구색으로 복숭아 톤으로 물들어가는 아이 삼천오백 원에 크림앤라임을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얘는 휴가철 요 아이들은 한 시부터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달려오시면 소용없고요. 한 시부터 구매하실 수가 있고 신상다육이도 함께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맑음 젤리는 삼천오백 원입니다. 우와, 이거 어떡하면 좋아. 거의 국민의 가격인데요. 해맑음 젤리가 삼천오백 원입니다. 지금 요게 생장전부터 젤리하게 아이들이 또 얼굴이 탈바꿈하고 있는데요. 삼천오백 원에 해맑음 젤리를 데려가실 수가 있고, 이렇게 저렴할 때는 세 개, 세 포트 합식해서 또 심어 보시고요. 얘는 생구라리스 오천 원에 판매했던 아이 이천백 원. 뭐 하자는 거야. 이천백 원. 자, 주인장이 휴가를 못 가서 아주 팍팍 쏩니다. 생구라리스 이천백 원. 어, 이렇게 큰 아이, 시세는 얘가 팔천 원 이상 했던 아이로 알고 있는데요. 이천백 원에 열두 개의 한정 수량입니다. 어, 가을에 빨갛게 물들어가면 진짜 예쁜 아이고요. 이 아이는 브레비폴리아 금입니다. 와, 세상에 이렇게 예쁜 아이가 이천백 원이야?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천백 원? 금도 잘 들어갔고 색감도 예쁘고 라인도 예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물이 잘 들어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천백 원에 브레비폴리아 금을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탑돌이기 때문에 적심하거나 합식하는 게 예쁩니다. 이 아이들은 한 시부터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택배 안 되고요. 바로 이어서 신상 다육이, 어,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팔다 남은 아이들 몇 개 있습니다. 세염 러우 오천육백 원, 로레이마 만 사천 원, 천대 전송금 철화와 금색 나온 아이 삼만 오천 원, 에본 에스피 삼천오백 원, 유리정금 오천육백 원의 수량 두 개, 아, 론리하트 이천백 원, 먼디 스페셜 사천이백 원, 블러디 마리아 이만 천 원, 오리지널 호주 캡틴, 오리지널 호주 핑크입니다. 이 아이 오천육백 원, 토이금 칠천 원, 와, 군생이 칠천 원입니다. 얘는 독일 샴페인 금 사천이백 원, 롱기마마 만 오백 원에 수량 다섯 개, 요거 특이한 아이입니다. 묵둥이입니다. 묵둥이 만 오백 원. 음, 카스금 칠천 원에 수량 두 개, 백록젤리 사천구백 원, 스노우바니금 만 사천 원, 호주마리아 만 오백 원. 이 아이는 클라크 사천이백 원, 어, 먼디 군생 사천구백 원, 마리아 금종자 칠천 원, 화양연화 삼천오백 원, 석화기린 철화, 석화 기린 금철화 만 오백 원, 미란다 사천구백 원, 얘는 얼음공주 젤리 칠천 원에 와, 이런 아이를 코노 미니종 사천이백 원, 어, 레드킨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 아이는 미스진 삼천오백 원에 요거 적심해서 군색 만들어 보시면 좋으실 듯 하고요. 자, 국민다육이 여섯 포트당 한 개 서비스는 이번 주까지입니다. 어, 얼른 오셔서 득템하시고요. 휴가철이라 한 주 더 연장했으니까 오셔서 하나라도 더 받아가시고요. 얘는 제이코된 아이입니다. 시세는 만 오천 원 이상 하는 아이인데요. 수영 군생이 들어왔습니다. 요 아이 인기가 좋아서 다 하나씩 들고 가셨는데요. 이거 현금가 육천삼백 원입니다. 시세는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요거 나중에 빨갛게 물 들어가면 예쁘고요. 수연이, 수영도 동그랗게 예쁘고 두수도 좋습니다. 육천삼백 원에 오랜만에 재입고됐으니까 구매해서 키워보시고요. 아쿠아리스 시세는 만 원이라고 합니다. 아쿠아리스가 풀을 나와서 지금 잘 클 때고요. 나중에 물 들어가면 진짜 예뻐요. 요 색감 보면 구매가 안 되는데 나중에 물든 거 보면 진짜 예쁘고요. 화사하게 약간 형광톤으로 물들어가서 예쁜 아이입니다. 현금가 사천이백 원. 무지개 염자도 시세는 만 원 이상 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귀한 아이입니다. 염색가라 생명력도 강하고, 어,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갔죠. 네, 무지개 염자라고 합니다. 색감도 화사한 예쁜데 이거는 자연 군생입니다. 사천이백 원. 이 아이들은 마가렛금은 이천백 원입니다. 마가렛금 요거 콩분 사이즈용인데요. 이거 얘가 백금이라 예쁘고 또 물이 들어가면 이렇게 살구색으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 이천백 원. 샛별은 창종류입니다. 이천백 원에 초창기에 육천 원, 만 이천 원까지도 나왔던 아이인데 이천백 원에 품어가실 수가 있고요. 얘는 퍼플쇼냐 현금가 이천백 원입니다. 저희 매장 택배 안됩니다. 퍼플쇼냐 나중에 퍼플색으로 찐핑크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인데요. 얼굴이 좀 작은데 요 종자 좋은 아이입니다. 고급종입니다. 어, 티엘 현금가 이천백 원에 콩분 사이즈 이것도 귀여운 맛에 또 키워보시고요. 나중에 또 젤리하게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플로레센스 현금가 천팔백이십 원, 빨간 포트는 모두 이천육백 원에 할인가 천팔백이십 원이고요. 네 포트 이상 구매하실 때 할인 들어가고, 아이고, 여섯 개당 한 개가 서비스 나갑니다. 무작위로 여섯 개 구매하시면 한 개 서비스 받아가실 수가 있고, 얘는 자연 군생입니다. 플로레센스 골드처럼 예쁜 아이인데 물 들어가면 엄청 예쁘고요.
어, 로치가 오랜만에 입고되었습니다. 로치 라울의 사촌. 어, 나중에 물 들어가면 라울처럼 예쁜 아이인데요. 요거는 자연군생입니다. 우와, 세상에 이렇게 자연군생 목질화되고 예쁜 아이, 에, 로치도 합식하면 예쁘게 보실 수가 있고요. 성을려 현금가 천팔백이십 원에 요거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성을려 데려가시면 또 장미꽃 모양으로 라인이 예쁜 아이니까 또 품어보세요. 요것도 탑돌입니다. 합식하시거나 적심하거나 하시면 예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여섯 개당 한 개 나가고 열두 개는 두 개, 열여덟 개 세 개, 열, 스물네 개는 네 개, 서른 개 구매하시면 다섯 개 정가로 만 삼천 원어치 다 국민이 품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어, 예은, 예은분, 낙분, 도엔도분은 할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구매하신 금액, 그러니까 현금이나 카드 동일하게요. 구매하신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다육이, 정가의 다육이 서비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앞에 적혀있는 금액대로 구매하시는 거고요. 현금 카드 동일하고 카드 삼 개월로 끊어가시면 됩니다. 이만 원 이상만 구매하셔도 이십 퍼센트가 대단한 겁니다. 이십 퍼센트면 엄청 큰 금액의 서비스를 받아가시는 거기 때문에요. 뭐 만 원짜리 세 개, 두 개 구매하시면 사천 원짜리를 내가 원하는 정가의 다육이 사천 원짜리를 서비스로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기회 때 많이 구매하세요. 요거는 팔월 말까지밖에 행사를 안 하는데요. 가을에 이제 서서히, 어, 분갈이 준비는 뭐니 뭐니 해도 화분부터 장만하셔야 됩니다. 아이들 집, 집에 따라 얼굴도 틀리고 분위기도 틀리고 고급스럽고, 어, 사각분은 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어, 열 개 구매하시면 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삼만 원짜리 맞나? 삼만 원짜리 다육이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라울입니다. 아까는 로치고 라울, 라울이 좀 더 빵빵합니다. 현금가 천팔백이십 원에 들어왔는데요. 음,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와, 이렇게 밥이 좋습니다. 라울 요 하나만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예쁜 분에다가 하나 심어서 또 귀여운 맛에 라울도 키워보시고요. 어, 얘는 라울이 여름을 잘 버텼습니다. 얘는 미니 염자입니다. 미니 염자 현금가 천팔백이십 원인데요. 얘도 미니하게 크지만 염자가라 생명력도 강하고 또 소담스러워서 가정용으로는 선물용도 딱 좋습니다. 미니 염자 두수도 풍성하고 빵빵하게 아주 통통하게 잘 컸고요. 얘는 홍미인이 오랜만에 재입고됐는데 홍미인이 와 너무 큽니다. 얼굴이 왜 이렇게 크냐. 입장도 큼직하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laughs> 대도 튼튼합니다. 튼실한 목대를 갖고 있는 아이인데요. 홍미인 어, 지금 보시면 외두가 많은데요.
쟤는 자구를 하나 달았습니다. 와, 지금 색은 조금 안 들었는데요. 뭐 어차피 여름에는 색을 드는 아이들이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쌍둥이인 아이들이 몇 개 보입니다. 오셔서 쌍둥이 홍민 데려가시고요. 레드법사 요 아이들 빨갛게 물들어가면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이제 조금씩 색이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현금가 천팔백이십 원에 자연 군생입니다. 레드법사 귀한 아이니까 또, 어, 키워서 또 예쁜 빨강 보시면 좋으실 듯 하고요. 와, 연봉이 들어왔는데 연봉이 너무 이쁩니다. 얼굴이 엄청 큽니다. 지금 외두도 있고 쌍두도 있고 군생도 있는데요. 대박! 얘는 오두 군생, 사두 군생. 웬일이야. 요런 아이는 시세 더 나갑니다. 모두 동일하게 국민의 가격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연봉은 자구 안 내주는 아이기 때문에요. 적심하시거나 합식하셔야 합니다. 발디 현금가 천팔백이십 원에 발디가 와, 너무 잘 컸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지금 생육기인가? 왜 이렇게 잘 컸냐? 얘는 약간 목대가 좀 올라왔어요. 근데 가정에 들어가면 요 아이 조금 얼굴 야물어지면서 다져지면서 예쁜 색감 나옵니다. 요, 요만 조금만 있으면 예쁜 색감 나오니까요. 발디 풍성한 군생 현금가 천팔백이십 원에 여섯 포트도 한 개 서비스 나갑니다. 이 아이는 레티지가, 레티지아가 들어왔는데요. 와, 얼굴이 너무 <laughs> 너무 빵빵합니다. 얘네들 잘 먹였나? 어, 엄청 잘 컸어요. 크기도 좋고 이 아이 한 두 포트만 심어도 풍성할 것 같습니다. 레티지아 가을 되면 또 단풍 들어서 예쁘니까요. 레티지아 군생 품어보시고요. 파랑색 군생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도 시세 육천 원에서 군생은 대부분 육천 원에서 한 만 원 정도까지도 합니다. 두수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긴 한데요. 어, 파란색 얼굴이 예쁘네요. 조만간 또 빨간색 될 것 같아요. 뽀샤시하게 예쁜 아이. 파란색 큐빅이 들어왔습니다. 큐빅이 인기 좋았는데요. 또 한 박스 재입고된 아이인데 와, 얘는 얼굴이 크고 얘는 얼굴이 작은데 많이 붙어있어요. 자연 군생 큐빅 요거 밝아지면 엄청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는 이제 국민의 가격에 쉽게 들어오지 못합니다. 지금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게 잘 들어왔는데요. 가을 되면 수량이 금방 빠집니다. 얼른 오셔서 큐빅 데려가시고요. 희성금 천팔백이십 원에 얘도 주스가 풍성해서 인기가 좋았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생장점부터 지금 핑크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희성금 이쁘죠? 꽃송이 같아요. 어째 이렇게 예쁘냐. 이런 아이 합식해서 희성금이 자람이 엄청 늦어요. 금종자들이 이렇게 풍성하게 나오기 쉽지 않은데요. 이번 기회에 꼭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얘는 전동금 현금가 천팔백이십 원에 솜털이 보송보송한 아이인데 꽃도 예쁘고 이 아이도 나중에 또 핑크하게 물들어가면 예쁩니다. 이 아이도 시세 제법 나가는 아이고요. 홍등 한 박스 또 재입고되었습니다. 홍등이 막 두 개, 세 개씩 구매하셔서 또 한 박스 재입고된 아이들, 요 아이들 자 뿌리가 제법 내렸다고 합니다. 아, 반 정도만 물 주고 보름 위에 물을 좀 더 조금씩 조금씩 물을 더 주시면 뿌리 금방 활착하고 생육기이기 때문에 잘 큰다고 합니다. 홍등 국민이 가격에 잘 안 들어오니까요. 이번 기회에 왕창 구매해서 다 여섯 개당 하나 나가니까 또, 어, 푸짐하게 군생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밖에서 노숙한 아이입니다. 까라솔, 까라솔이 얘네들이 뜨거갖고, 자, 지금 뜨거갖고 저러고 있습니다. 이거는 홍옥입니다. 홍옥. 어, 얘가 공중뿌리가 많긴 한데요. 이거 홍옥 아직 다 젖은 아이입니다. 나중에 빨갛게 물들어갑니다. 홍옥. 이 아이도 있고, 원종 아모에나 있고, 덴트라챔 여기 있고, 적기성. 어, 얘가 발디입니다. 밖에서 노숙한 아이라 좀 더 짱, 짱짱합니다. 발디. 예, 머니메이커금, 얘는 살구미인 미니벨 있고요. 렉스하고 저 안쪽에 나나후쿠미니도 있습니다. 아, 얘는 호랑이 발톱 바이솔, 호랑이 발톱 피핀, 얘는 적기성, 요거 블랙탑, 브론즈 바이솔 러우, 황금염자, 탱커벨, 탱커벨 얘들아 조금만 더 버텨라. 이 주만 버티면 자, 좀 바람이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이 주만 지나면 한 일주일만 지나도 이, 다음 주에 입추가 있더라고요. 입추만 되면 또 바람이 좀 바뀌지 않을까. 자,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호비땅인이고 얘는 웅동자 녹금 석연화 여기 있고요. 오팔리나 섬유엽 변경 블루엘프 저 앞쪽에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예, 패러독스고 차광을 쳐줘서 지금 구매하기가 조금 힘드실 것 같긴 한데 필요하시면 이 안쪽에서 골라보시고요. 어, 이쪽은 할인 들어가는 화분들입니다. 적혀있는 가격에서 현금 삼십 퍼센트, 카드 이십 퍼센트 할인 적용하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 어, 사각분 많이 남았습니다. 삼천오백 원. 요거 <laughs> 이제 분갈이 시즌 되면 싹 나갑니다. 음, 콩분, 우유 이렇게 예쁜 콩분이 아직도 남아있네요. 천칠백오십 원, 어, 이천팔백 원, 어, 삼천오백 원, 그리고 수목분 구천팔백 원. 요 화분도 은은한 예쁩니다. 화려하지 않고 은은하게 화사하니 예쁘고, 만 이천 원짜리가 먼저 나가네요. 팔천사백 원 울퉁불퉁 도라분 팔천사백 원에 요거 목대에 약간 올라온 아이들 화병 느낌이 나기 때문에 심어놓으면 예쁩니다. 요거 팔천사백 원, 사각분도 팔천사백 원, 롱분도 아직 수량 많으니까요. 오셔서 데려가시고. 아이고 많이 나갔네. 역시 사각, 사각이 짱입니다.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세 개 만 오백 원. 아, 저렴합니다. 이것도 이천팔백 원 수화분입니다. 수 이천팔백 원에 색 이쁘죠? 이번에 색이 좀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여화분은 얼마였더라? 만원짜리 칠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서인경분도 할인 들어갑니다. 콩분도 할인 들어가고, 콩분 이천백 원. 자, 콩분 다섯 개, 열 개씩 구매해 놓으시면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요거는 천칠백오십 원, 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요것도 한 박스 수량 넉넉하니까요. 오셔서, 어, 요거 삼천오백 원. 요거 많이 나갔습니다. 가격 대비 큽니다. 삼천오백 원. 어, 풀분도 할인 적용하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 어, 통로가 좁습니다. 가방은 내려놓고 쇼핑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다육경 플러스 원액은 이만 원이고요. 희석된 거는 팔천 원, 에어브로워 오천 원. 어, 얘는 핀셋은, 어, 양, 그 갈고리 있는 거는 만 오천 원이고요. 긴 사이즈 대자는 큰 거는 칠천 원, 중간 사이즈는 오천 원, 소자 작은 거 요것도 매장에서 쓰고 있는데요. 삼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다육이 분갈이 흙은 이천 원짜리 밖에 없습니다. 지금 분갈이 시즌이 아니어서 분갈이 흙은 이천 원짜리 구매하셔야 합니다. 아, 그리고 뭐지? 어, 원액 사시면 요 주사기 드립니다. 정확하게 용량 체크해서, 어, 희석해 쓰시라고요. 또 희석하는 방법은 따로 알려드립니다. 자, 매주 화요일, 토요일은 서비스 나가는 날입니다. 다육이만 구매하신 금액만 해당되고요. 이렇게 특가로 판매하는 아이들은 서비스 금액에 포함시켜 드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국민이 여섯 개당 한 개씩 나가는 아이들은 서비스 구매 금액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매장 특가나 국민이들은 서비스 금액에 포함이 안 되고요. 일반 다육이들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실 때 서비스가 나가는데요. 이 아이는 피글렛 군생, 얘는 아르제 군생, 리치아이그, 이 아이는 방울복랑금, 얘는 투구, 신디, 르노어딘금, 얘는 청, 청옥인가? 청옥이 아닌데? 춘옥, 춘옥입니다. 선인장. 어, 얘는 멀로 철화, 얘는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자, 십만 원짜리 서비스는 이쪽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어, 다육이만 구매하신 금액 십만 원 이상 될 때는 얘가 치환관 철화인데요. <laughs> 예, 꽃 피려고 해요. 핑크색 꽃피입니다. 여기 꽃이 오래갑니다. 꽃송이 더 달려서 오래 보실 수가 있고요. 얘는 어, 춘봉금인데 여기 이쪽은 철화로 엮인 아이입니다. 요거 예쁜 아이 선물 나가고요. 얘는 남봉옥입니다. 남봉옥. 어, 귀한 아이 대품 사이즈 멀로 몬스터금입니다. 멀로 몬스터금. 요 아이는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자, 넘어가고. 아, 이렇게 오만 원, 십만 원짜리 서비스는 주 이 회 화요일하고 토요일만 나가고요. 일요일은 열한 시 오픈하고 다섯 시까지밖에 영업을 안 합니다. 제가 쉬는 날 없이 영업하다 보니까요. 좀 일찍 조기에 영업을 종료합니다. 일찍 오셔서 득템하시고요. 이 아이들은 한 시부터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상다육이들은 바로 오셔서 구매 가능하시고요. 서비스는 국민이하고 특가 상품은 포함시켜 드리지 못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날은 덥지만 또 오시면 휴가철이라 오시면 또 특별하게 저렴하게 판매하는 아이들 많으니까요. 다육 쇼핑하러, 자, 주말은 다육 쇼핑하는 날입니다. 매장으로 예쁜 아이 품으로 오시기 바랍니다.